안녕하세요, 도유니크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갤럭시 에스 텐 카메라 AR이모지 기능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합니다. 현재 AR이모지 기능으로 촬영을 하고 있고요. 미키마우스부터 겨울왕국, 주토피아, 인크레더블, 키즈 캐릭터까지 기본적으로 제공되는 이십이 종의 애니메이션 캐릭터들이 있습니다. 키즈 캐릭터를 제외한 나머지 캐릭터들은 전부 디즈니 캐릭터들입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영상 촬영, 편집, 업로드까지 스마트폰으로 모두 하는 폰튜버인데요. 그래서 폰이나 폰 카메라에 관심이 많습니다. 제 전 폰이 노트 팔 육십사 기가인데 유튜브를 시작하면서부터 여러가지로 불편한 점이 많아서 갤럭시 에스 텐을 구매하게 되었는데요. 예를 들어서 영상 촬영을 하다가 사진이 다 날아간 적도 있고요. 영상 하나 찍으면 바로 컴으로 옮겨야 한다던가, 영상을 촬영하면서 수시로 확인해야 하는 저장 공간의 압박과 광각 렌즈나 짐벌이 따로 있어야 한다던가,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불편했었는데요. 갤럭시 에스 텐으로 바꾼 이후에는 아주 만족하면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마이 이모지 기능으로 캐릭터를 만들어 보려고 하는데요. 여기까지 기본적으로 제공되는 이십이 종의 캐릭터들을 모두 살펴보았습니다. 카메라를 켜시고 상단에 보시면 빅스비 비전 옆에 AR이모지가 있습니다. 클릭하시면 마이 이모지 만들기라고 있고 그 밑에는 좀 전에 보셨던 이십이 종의 애니메이션 캐릭터들이 있습니다. 마이 이모지 만들기를 눌러주시면 원이 나오는데요. 여기에 얼굴이 전부 들어가게 해서 사진을 찍어줍니다. 그리고 자신의 성별이나 나이에 맞는 그림을 선택하고 다음을 눌러주시고요. 그러면 잠시 후에 마이 이모지 캐릭터가 생성됩니다. 근데 하나도 안 닮았어요. 제가 여러 번 해봤는데 자신과 닮은 캐릭터라기보단 자신의 가상 캐릭터를 만든다고 생각하시면 될 거예요. 이름을 지어주고요. 얼굴의 특징이나 피부톤, 머리 등을 설정해줍니다. 게임 캐릭터 만들듯이요. 그리고 옷이나 액세서리 등도 변경 및 착용이 가능하니까 개인 취향에 맞게 설정해 주시고요. 다 하셨으면 다음을 눌러주시면 완성됩니다. 캐릭터가 생성되면 왼쪽에 스튜디오라고 생기는데 여기서 언제든지 처음 캐릭터를 생성할 때 적용했던 것들을 바꿀 수 있기 때문에 선택장애가 계신 분들은 그냥 대충 만드셔도 됩니다. 그리고 제가 마이 이모지를 열한 개까지 만들어 봤는데 계속 만들어지는 거 보니까 개수의 제한은 없는 것 같아요. 스타일별로 여러 개 생성해서 사용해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스튜디오로 들어가시면 옷이나 액세서리 등 설정을 바꿀 수 있는 편집 기능, 스튜디오의 배경을 바꿀 수 있는 배경, 생성된 캐릭터의 스티커와 나만의 이모지 스티커를 만들 수 있는 스티커, 옷이나 액세서리, 머리 모양 등을 무료로 다운받을 수 있는 스토어가 있습니다. 나오셔서 내 이모지를 클릭하시고 오른쪽 상단에 보시면 총 네 가지의 이모지 기능이 있는데요. 배경을 무시하고 이모지 캐릭터만을 보여주는 기본 모드와 좌측 상단에는 기본 모드의 배경을 지정할 수 있는 기능이 있습니다. 그리고 배경을 유지한 채 얼굴만 My 이모지 기능으로 바꿔주는 가면 모드, 전체의 움직임을 표현해주는 미니 모션, 어디다 써야 할지 모르겠는 라이브 피규어 모드, 이렇게 총 네 가지의 My 이모지 기능이 있습니다. 갤럭시 에스 텐 카메라 AR 이모지 기능에 대해서 살펴봤는데요. 제가 사용해보고 느낀 점은 저 같은 일반 사람들도 스마트폰 하나로 영상을 제작하고 편집해서 다른 사람들에게 보여줄 수 있는 일 인 방송 시대가 열린 만큼 개인 프라이버시를 중요시하는 사람이나 얼굴을 드러내기 부끄럽거나 꺼려하는 사람들도 AR 이모지 기능으로 부담없이 영상을 촬영하고 다양한 용도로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유용한 기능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반면에 너무 섬세하게 표현하려고 해서 그런 건지는 모르겠지만 아직까진 조금 부자연스러운 표현, 부족한 개성과 라이브 피규어 모드 같은 경우에는 감정 표현을 설정할 수 있었으면 좀 더 활용도가 높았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굉장히 재밌고 유용한 기능이라고 생각하고 AR 이모지 기능의 발전을 기대해 봅니다. 자, 여기까지 갤럭시 에스 텐 카메라 AR 이모지 기능에 대해서 살펴봤는데요. 제 영상에 빠른 소식을 원하시면 구독, 궁금하신 점은 언제든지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여기까지 도유니크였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끝!